젠하이저 ACCENTUM Open 무선 이어폰 음악의 깊이를 경험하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최고의 무선 사운드를 경험해보세요. 혹시 하나의 기기만 연결할 수 있어서 불편하셨나요? 아니면 일상 속 물기에 걱정이 많으셨나요? 젠하이저 ACCENTUM Open 블루투스 이어폰은 최신 블루투스 점 삼 기술 덕분에 multipoint 연결을 지원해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요. Earbud 하나당 사 점 삼오 그램으로 정말 가벼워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 없답니다. 게다가 아이피엑스 사 생활방수 등급으로 비나 땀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니 안심하세요. 오픈형 디자인이라 귀의 피로도 줄이고 풍부한 저음과 맑은 고음으로 음악을 더 생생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사용자들은 특히 이 제품의 뛰어난 음질과 안정적인 블루투스 연결성을 매우 칭찬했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된 데다가 오픈형 구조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하다는 평이 많답니다. 지금 젠하이저 ACCENTUM Open과 함께 새로운 사운드를 경험해보세요.